진짜 여기 요거 있잖아요. 아, 여기 이거 화이트 이것 좀 없애고 싶어요. 저는 일단 이걸 입어, 입히고 그 다음에 하의를 입어야겠죠? 상의가 있다면 청바지 이걸 입히면 완전 이상해. 이걸 입혀볼까? 이것도 이상해. 와, 이건 정말 아니다. 그치? 어, 이거 좀 어울린다. Wow. Beautiful. Lovely, lovely. Wow. Wow, my God. 와, 이거 뭐야. 별거 다 있네. 음, 요즘엔 추우니까 마스크를 해야겠죠? 춥잖아. 안 추워요? 이거 어울리지 않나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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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